자, 귀마 대 귀마 맞상이 걸렸고요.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상대분은 핵왕 초보예요. 굉장히 초보라는 걸 강조를 하셨는데, 근데 팔 단이시잖아요. 이러면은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이렇게 좀 이렇게 급에 계신 분들은 이분을 굉장히 싫어할 것 같은데, 그죠? 팔 단이 핵왕 초보래. 와. 하기야 저도 뭐 어디 가서 이렇게 구경할 때 아저씨들 그 길에서 이렇게 장기 둘 때 옆에서 구경할 때 아저씨들이 뭐 저보고 어, 좀 장기 좀 둬요 그러면 가는 길만 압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뭐 그거랑 비슷하네요. 음, 그거랑 비슷하네. 이제 가끔 이제 가다 보면 어르신들 장기 두는 데 있잖아요. 어르신들 장기 둘 때 가끔 이제 사람들 막 구경하고 있으면 저도 갈 때 이렇게 이렇게 몰래 가서 볼 때 있거든요. 그럼 이제 지금은 이제 제가 나이가 있는데 한 오 년 십 년 전만 해도 그렇게 보면은 이제 어르신들이 어 젊은 친구가 장기 좀 두나 봐 하면서 뭐 같이 구경하면서 뭐 같이 두자고 뭐 그럴 때 있는데, 그러면서 뭐, 뭐 젊은 친구 뭐 장기 들어왔나 뭐 장기 좀 두나 하면은 아니요 그냥 가는 길만 하고 그냥 구경하러 왔어요 이러고 <laughs> 말거든요. 음, 그러고 마는데 <laughs> 딱 그 느낌이네요. 팔단분이 핵 왕초보라고 하니까 딱 그 느낌이네요. 아니, 그렇게 하고 저는 대국은 안 했어요. 어르신들하고. <laughs> 어르신들하고 대국은 안 했습니다. 다 포가 맞고요. 우리 릴리님께서 어, 대한민국 프로 랭킹 육 위라고 하는데 뭐 순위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는데 엄밀히 따지면 오 위예요. 어, 뭐 순위가 중요하진 않아요. 순위가 주지, 중요하진 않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어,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어, 오 위로 수정해 주십시오. 음, 아니 뭐 수, 순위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순위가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서는 어, 어, 팩트 체크를 하고 가야 되니까. 자, 일단 차가 붙겠습니다. 양득 당할 수 있네요. 음, 양득 당할 수가 있네요. 양득을 하고 가시겠네요.
그쵸. 장기는 영 점 오 점 승부도 있는데 일 점이면 어, 굉장히 크죠. 자, 막아 나가서 요거 달라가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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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장 어때요? 아하, 이거 땡기면 상에 차가 걸리네요. 죄송합니다. 실수했네요. 지금 제가 포하고 조를 걸었는데 상대분이 이거 땡기면 어떡해요? 땡기면 상한테 차가 걸리죠? 아, 이러면은, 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또 차를 주고 가야 되나? 이거 보셔야 됩니다. 보셔야 돼요. 아, 보시네요. 음... <clears throat> 자, 최, 그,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가감하게 때리고, 때리고 가겠습니다. 아, 원희님, 어, 후원 감사드립니다.
원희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군대 입대하고도 끊지 못하는 슈이비닝 장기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군인이신 거예요? 음. 자, 이러면 점수는 영 점 오 점 제가 지고 있고요. 어, 이걸 어떻게 가야 될까요? 마가 빠질 자리가 없네요. 마가 빠질 자리가 없네. 마가 어디로 빼야 되죠? 아, 일단 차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아. 우리 나라를 지켜주시는 우리 군인 아저씨들 항상 고생하는데 특히 겨울에, 겨울에 동상 조심하시고요. 항상 군인분들은 겨울에 고생을 많이 하죠. 여름도 그렇지만 특히 겨울에 야간 근무 초소 막 이런 데 나가면 막 춥고 하니까. 자, 일단 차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한 번 더 찌르나요? 그럼 차가 어디 가야지? 여기 가야 되나요? 상 달라고? 근데 예전에는 군대 뭐 병역 문화 보면은 일과 끝나고 뭐 티비를 본다던가 그거 말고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 바둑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장기 같은 걸 많이 두긴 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군대도 뭐 인터넷도 되고 핸드폰도 사용되고 하니까 아무래도 장기 이런 판장기보다는 그런 걸 좀 많이 하지 않을까. 음, 그런 건 좀 아쉽죠.
자, 일단은 차가 빠져야 되니까 어, 잡아갖고 상으로 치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대를 하고 갈게요. 대를 해갖고 상이 빠지고, 중요한 거는 이게 차가 지금 반대로 돌려가는 거예요. 차가 반대로 돌려가는 거예요. 양포 있으니까 양포를 최대한 활용해갖고 이 기포 자리에 있는 요런 자리, 차가 빠져갖고 요렇게 이렇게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차가 나온 거고 이걸 올린 거예요. 뭐 차가 하나 잡히긴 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기물 형태의 이점을 최대한 살려갖고 상대의 약점을 찾아서 이제 가는 거예요. 이런데 붙으면 이 뒤로 빼도 되고요. 그죠? 이렇게 뒤로 빼도 됩니다. 이제는 상대차가 올라 붙었으니까 뭐 궁수비 하고 싶어 할 거예요. 상대분은. 상대분은 궁수비 하고 싶어 할 거죠. 근데 여기가 좀 불안해요. 막 두 개가. 상대가 막 포가 한번 씌우고 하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음, 포가 씌우는 수가 좀 걸리네요. 일단은 올릴게요. 포가 뒤로 붙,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상대차가 이렇게 붙겠죠. 그죠? 붙겠죠. 안 붙네요. 자, 그렇다고 하면 제가 먼저 포를 돌리겠습니다. 차가 가서 지키나요? 음흠. 한 칸씩 올라갑시다. 좀 모양이 좀 안 좋네요. 제가 모양이 많이 안 좋아요. 이, 이 양, 마가 지금 나갈 수가 없어서 이 마로 여기 조를 한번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졸 밀면은 그냥 때립니다. 졸 밀면은 무조건 때리기 때문에 포가 이런 데 씌울 수 있죠. 이쪽만 나가면 차가 이거 잡는 수도 있고. 아하, 이거 이거 장기가 많이 안 좋네. 일단 찔를게요. 근데 포가 오면은 이 마 둘 중에 하나는 잡힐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마가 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포로 상 잡을까요? 상 잡고 이거 양마 주고 이거 잡을까? 좀 무리수인가? 아, 근데 차가 이거 잡고 이거 들어가면 상대가 대차하자고 왔다 갔다 하는 수가 있어서 음... 말을 뒤로 뺄 수는 있는데, 그쵸? 일단 지킬게요. 포가 이렇게 와서 씌우면은 차가 반대로 돌겠습니다. 포가 맞때리면 장군의 외통수 볼 수 있게끔. 아, 네. 지금 생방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입니다. 이거는 지금 때려야지만 제가 뭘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어차피 이 포가 이탈하면 상대도 장군 쳐갖고 지금 빠져나올 수가 있어서, 와, 포가 맞때리고 들어가고 싶은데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반대로 돌겠습니다. 제가 반대로 돌아서 어, 이러면 이거 막 밀고 들어올 수도 있고요. 차가 이렇게 붙어서 막 계속 밀고 들어오는 수도 있는데, 음, 그죠? 밀겠다는 거죠? 이쪽 상에 나갈 수도 없네요. 이 차가 지켜주고 있어서. 일단 얘 올리고요. 밀면은 어떡하지? 근데 밀면하고 쫄면하고 달라요? 자, 일단 땡기고 밀면은 막아 뒤로 한번 빠지겠습니다. 뭐 이거 잡진 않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빠지고 계속 내려오나요? 계속 내려올 수도 있는데. 아, 옆으로 면포 이탈시키겠다. 그죠? 일단은 붙이고요. 계속 이제 땡겨서 이 면포를 이탈시킬 것 같아요. 이탈시킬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얘가 어, 이쪽으로 와서 이 말을 좀 괴롭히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남긴 하는데, 오늘따라 그 저희 시청자분들이 장기에 집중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이 계속 내려오는데 이거 어쩌죠? 일단은 상이 지켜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번 밀고 내려오나? 아, 이거 차 일단 들어가야 돼. 이 마가 힘을 못 쓰고 있는 게, 그죠? 마가 좀 힘을 써야 돼요. 마가 힘을 잘 쓰는 거, 그죠? 저는 양마가 있으니까 이게 한 몇 마력 정도 되려나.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 지금 땡기겠다는 거죠? 옆으로. 옆으로 땡기시겠다는 거네요. 요걸 잡고 들어오시겠다네. 만약에 포가 이렇게 붙으면 차가 밑으로 내려와서 걸겠죠. 상을. 아, 이번 판 어렵, 어렵겠다. 음. 내려와야죠. 상이 빠져나갈 자리가 없잖아요. 안 빠져나가시네요. 아, 이거 너무 무섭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마가 가서 일단, 아, 마가 아니고 포가 가서 차를 한번 쫓아볼게요. 끝자리로. 야, 장기 이거 큰일 났네.
십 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상 요런데 도망갑시다. 막 차가 막 이런데 내려오나요? 음. 그러게요. 장기가 많이 어려워졌어요. 상대 이 조례 압박.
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마들이 좀 진출해서 뭘 해야 되는데 지금 진출할 그 여지를 안 주고 있어요. 상까지 왔어요. 와, 이거 좀 무섭, 무섭다. 이 상이 빠지면 이쪽 상이 이쪽으로 와서 살을 때리겠다 막 이런 거 같은데요. 상이 여기 올 것 같아요. 상이 여기 와서 사 한번 때리자.
포다리를 끊기 위해서 차가 빠질 수도 있고요. 저는 일단은 상 뜨는 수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죠? 음. 하... 사 하나 주고 갑니다. 근데 사를 주면은 이 면이 너무 약해갖고, 면이 너무 약해갖고, 아, 아 이거 너무 너무 위험한데. 나중에 이거 밀 수도 있죠? 잡혔네요. 음, 미는 수도 있어갖고 속상하네요, 장기가. 아, 이거 미는 걸 어떻게 어떻게 감, 감당해야 되냐. 아, 이거 잡아갖고 나중에 산길 열어두고 가는 것도 좋긴 한데, 이거 미는 게 너무 무서운데요? 이거 미는 게 너무 무서운데. 참. 밀잖아요. 차가 여기 붙었어야 되나 본데, 못 밀게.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걸, 이걸 어떻게 막죠? 야, 골치 아프네.
당황하지 말고. 음, 좀 당황스럽긴 한데 차가 누를 것 같죠? 누를 것 같아요. 포 못, 이거 포 못 돌게. 아, 돌아야 되는데 포가. 차가 여기 내려오는 게 좋아요. 어, 일단은 이거 왜 안 내려오죠? 내려오시는 게 좋은데. 지금 이 포 돌면은 역습, 뭐 당장 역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지금 포 도는 거, 그리고 이거 졸 내려오는 거, 이거 근데 못 막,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내려오는 건 제가 어떻게 막죠 이거를? 음, 그러네요. 이거 포 계속 못 돌지. 야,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저 졸 내려오는 수들이 너무 무서운데. 와, 거기를, 아, 이거 장기 망했네. 봐달라고 해도 안 봐주시겠죠? 이게 포가 묶인 게 좀 크네요. 그죠? 포가 좀 안 묶였어야 되는데. 뭐, 면마 가야, 먹마 가야겠네, 먹마. 먹마를 가야 된다. 아, 이 포 좀 돌렸으면 좋겠는데 돌릴 방법이 없네, 이거. 어? 포를 어떻게 돌릴 방법이 없네요. 이렇게 해놓고 안 잡고 이거 잡은 다음에 이거 내려올 것 같아요. 아, 이 상을 어떻게 못하네. 부동이라서. 차가 이거 잡고, 잡고서 이거 내려오면은 수비 안 되네요, 제가. 어, 수비가 안 돼. 수비할 수가 없어.
와, 저렇게 외통을 본다고요? 졌네요, 이거는. 음, 졌네. 기물들이 묶여갖고 아무것도 못해요. 이, 아, 이게 지금 상이라도 나갈 수 있거나 뭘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무것도 지금 못하니까. 아, 이 포가 묶인 게 기물들 상하고. 아, 속상하네요. 속상해. 이거 들어가면 또 오잖아요, 얘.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얘 또 오잖아. 좀 안 오면 안 돼? 아, 얘 또 오는데 이거 어떡하냐. 또 올 것 같은데. 그러네요. 야, 이것도 이번 판도 비참해져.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게 이 졸 때문에 지금 궁도 못 올라가고 포도 못 들고, 그거는 뭐 답이 없어요. 답이. 여기 가도 차간칸만 올라가면, 차간칸만 올라가면 이거는 뭐 답이 없네요. 차간칸 올라가면 답이 없지. 아까 올라가는 게 좋죠. 올라가면 답이 없으니까. 한 칸만 올라가면 이건 제가 수비가 안 되죠. 어, 이건 수비가 안 되지. 입궁수를 어떻게 수비해요? 자, 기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두시네요. 수고하셨습니다.